제주항공 여객기 참사의 수습과 지원에 집중해왔던 전남도가 사고 이후 처음으로 브리핑을 열고 입장을 밝혔습니다.
김영록 전남도지사는 희생자에 대한 깊은 애도를 표하며 희생자와 유족을 위한 전방위 지원책을 제시했습니다. 보도에 서경 기자입니다.
앞으로 사고 수습과 유가족 지원 등의 강제협조와 함께 조기 운항 개시를 통해서 무안국제공항이 최대한 끝까지 모든 역할을
제주항공 여객기 참사 수습을 위한 특별지원대책 브리핑에 나선 김영록 전남도지사. 김 지사는 먼저 유족들의 참담한 심정을 감히 헤아릴 수 없다며 깊은 상흔을 안고 있는 유족들을 애도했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참사 9일간
참사 발생 9일 만에 모든 희생자 시신이 유족 품에 돌아갔지만 철저한 진상규명과 지속적인 피해자 지원은 이제부터 시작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유족들이 다시 살아갈 힘을 되찾을 수 있도록 유족들의 의견이 유리하게 반영되는데 끝까지 역할을 다하겠다고 설명했습니다.
지속적인 피해자 지원과 철저한 진상규명 등 풀어야 할 과제가 많습니다. 아울러 다시는 이런 비극적인 참사가 일어나지 않도록 유족과 국민이 납득할 수 있는 객관적 합리적 조사와 확실한 재발방지 대책을 정부에 강력히 건의하겠습니다.
전남도는 이번 사고 수습으로 당장 생계에 어려움을 겪고 있을 유족을 위해 긴급 생계비를 신속하게 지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먼저 유가족들이 하루빨리 전라남도 마음건강치유센터를 통해서
모금이 진행되는 동안에는 성금 활용이 불가능했지만 전남도가 신속 집행을 건의하면서 이루어진 결과입니다.
뜻하지 않는 사망한 앞으로 무안공항의 현장 상황실
국민이 보낸 성금을 활용해서 우선 희생자 한 명당 300만 원의 긴급 생계비를 오는 10일까지 지급 완료하겠다고 설명했습니다. 또한 유족들이 전문가의 심리 상담을 최대 5년 동안 받을 수 있도록 정부에 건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유족이 병원이나 치료센터를 이용할 때 경제적 부담을 덜 수 있도록 한 달에 10만 원씩 1년 동안 교통비가 지원될 수 있도록 건의하겠다고도 덧붙였습니다. 제도적 지원 의지도 밝혔습니다. 제주항공 여객기 사고 피해 지원 특별법 제정을 추진해서 유족들이 사고로 인한 배상금과 위로지원금, 손실보상금 등 모든 피해 보상을 받을 수 있도록 법적 근거와 제도 기반을 갖추는 데 집중하겠다는 겁니다. 사고 현장인 무안공항 인근에 460억 원을 투입해 추모공원을 조성하겠다는 계획도 제시했습니다. 희생자의 아픔을 기억하고 치유하는 공간을 만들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유가족 위로를 위한 숲과 정원도 조성해서 아픔을 기억하고 치유로 나아가는 공간으로 만들겠습니다. 정부가 조사 진행 상황을 수시로 브리핑하여 관련 정보가 유가족에게 투명하고 신속하게 공개되도록 하고 도 관계자 유가족의 참여 소통 창구 마련을 건의하여 유가족의 목소리가 충분히 반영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김 지사는 무안공항 폐쇄 기간이 최소 6개월 예상된다며 안전을 강화할 수 있도록 최첨단 조류 감시, 퇴치 시스템과 더불어 국제공항 수준의 활주로 건설을 정부에 건의하겠다고 설명했습니다.
먼저 유가족들이 빠르고 전라남도 마음건강치유센터를 통해서 온 국민이 함께 참여할 수 있는 공간을 마련을 비롯해서 유가족 위로를 위한 5,500여 명의 자원봉사자.
헬로tv뉴스 서경입니다.